예, 오늘의 게스트 요조 씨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 그럼 아까 읽은 시의 제목이 뭐예요?
요조.
<laughs>
My name is 요조. 예.
아, 정말 영광이네요.
네, 요조 씨를 모르시는 분이 또 있어요. 세상에.
아, 많죠.
네.
많으시죠.
우선 소, 소개해 드릴게요. 제주도에 정말 유명하지 않은 마을에 책방이 있어요. 책방 무사라고.
그 책방 무사의 주인공이십니다. 독서가, 작가이기도 해요. 프로 방송인, 영화배우이고요. 그 다음에 영화 감독이래요. 그 다음에 경쟁 팟캐스트 진행자, 페미니스트.
트잉이어는 뭐예요?
트잉이어를 모르세요?
네.
야, 모르시는구나. 안 되겠네.
트위트, 트위터 인형? 인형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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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?
트위터에서 잉여롭게, 어, 자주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다.
음.
이렇게.
근데 며칠 전에 그걸 아 봤어요.
뭘 보셨어요?
손님이 없으면 트위터를 할 시간이 많죠 라는 피드를 제가 봤죠, 인스타에서.
네.
그 다음에 무엇보다 진정한 뮤지션입니다. 눈이 아닌 것으로도 읽는 기분.
음.
요조 씨가 요번에 그 난다에서 읽어본다 시리즈에서 낸 책이에요. 서평집.
네.
이거 읽고선 이거는 아니야. 가까이 갈 수 없어. 아, 너, 저 너무 좋았어요, 진짜.
고맙습니다.
근데 이 책 왜 냈어요?
그러니까 어, 왜 냈냐면 이제 그 난다 대표이기도 한 김민정 시인이 이제 생각한 기획이 이제 매일매일 책을 만지는 사람들이 정말 그러니까 어떤 정석적인 틀에 잡힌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들의 어떤 일상 속에서 너무 편하게 일기처럼 이렇게 책 서평을 쓰는 그런 책들을 시리즈로 내고 싶어 했어요.
김민정. 음. 음. 음.
근데 그녀의 레이더에 제가 포착이 된 것이고, 이제 제가 예, 원래 알고 지냈는데 음.
음. 원래 알았어요?
제가 이제 포착이 된 것은 이제 책방을 하니까 매일매일 저도 어쩔 수 없이 책을 만지고 그 책을 이제 인스타에 뭐 이런 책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짤막하게 리뷰 같은 것도 올리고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약간 적임이라고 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저에게 제안을 하셨고, 저로서도 뭐 제주도에서 매일 하는 일이니까 솔직히 별로 고민 안 하고 오케이 했어요. 그때.
그러면 외국 시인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럼 이렇게 이런 거 따지는 건 좀 구린데요. 우리나라 시인 중에서 요즘에 손이 많이 가는 시인? 여기 안 다뤘어도 이 이후에도 시집은 계속 읽었을 거 아니에요? 우리나라에 있는 시인이나 아니면 시인 한 명? 그 다음에 외국 시인 중에서 기억나는 시인 한 명 있으면.
어, 외국, 외국 시인 중엔 없고, 어, 손이 잘 안 가요, 외국 시는.
여기 시집이 엄청 많잖아요, 여기. 음,
아무래도 확실히. 그리고 아마 여기도 쓰기는 했는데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시집은 그 민정 언니 시집인데, 왜냐하면 이 책에도 썼지만 이 아름답고 쓸모없기를 이라는 이 단어가 주는 그 힘이 너무너무 커가지고요, 저한테.
음, 음.
그래서 약간 부적처럼 들고 다니는 책이었어요.
근데 그 시랑 나의 쓸모랑 느낌이 좀, 좀 비슷하죠?
네. 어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어떤, 어떤 정답을 발견한 것 같고, 어, 네.
어, 그래서, 어, 어, 그러니까 그, 분명히 다른 시대에 쓰여져 있는데 아마 그때는 몰랐을 것 같아, 둘이, 그, 의-
그쵸. 전혀 몰랐죠. 전혀 모르고, 이제 정말 나는 이제 나의 쓸모가 뭘까라고 고민하고 이제 살, 살았는데, 어, 너의 쓸모가 뭐냐면 너는 계속 아름답게 살고 계속 쓸모없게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라라는 어떤 가이드를 받은 것 같은 거예요.
어, 음, 음, 음,
내가 우리가 하는 어떤 이렇게, 이렇게 음악을 하고 글을 쓰고 하는 일이라는 것이 어, 정말 <laughs> 무용한 일인데, 어, 그래 무용하고 너는 계속 그렇게 무용하게 아름다워지렴.
음, 음, 음.
약간 이런 어떤 위로를 받은 것 같고, 그래서 많이 펼쳐봤다기보다는 그냥 그 책 자체를 예, 맨날 들고 다니면서 가방 열 때 한번 제목 읽고 매일매일.
어, 너무 좋아하는. 음. 근데 사실 이렇게 책 안 읽어도 제목만 읽어도 너무 좋은 책이에요. 난 뒤라스.
맞아, 맞아.
이게 다예요.
음, 이게 다예요.
하, 그거 너무 좋아해서 여기서도 나왔잖아요.
네네네.
잘 썼더라고요. 그래서 짧게 아주 그래서 아, 형이 좀 책 좀 읽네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근데 내가 이렇게 방송하잖아. 그럼 사람들이 되게 싫어해. 듣는 사람들이 되게 게스트를 불러놓고서 되게 건방지게 행동한다고.
왜 싫어해요? 어, 어, 어쩔 수 없이 자기 그릇이 그렇게 건방진 것을.
<laughs> 형 진짜 고마워 진짜.
어디 가서, 어?
형은 이렇게 날 받아들여 주잖아.
어.
근데 청취자는 받아들여 주질 않아.
아, 그렇구나. 그런 분들은 책 이게 뭐라고로 오세요.
아, 근데 여기 가봐.
아주 예의 바르고.
근데 예의 바르더라.
예의 바르고, 그렇게, 어.
어. 노래까지 부르면서 그냥 <laughs> 돌아가면서 노래를 불러요, 진짜. 네. 그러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최근에 구매해놓고 아직 읽지 않은 책이 있다면?
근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.
그치, 그럴 것 같아요.
네. 저는 진짜 그 얼마 전에 저도 알게 된 단어인데 적독이라고 있어요. 적독. 그러니까 쌓아두는 독서.
아.
네. 그래서 근데 저는 진짜 완전 적독가이고 <laughs>
근데 형은 그래도 결국 읽잖아.
나는 쇼독이야.
쇼독이 뭐야? <laughs>
책을 쇼핑해가지고 산 다음에 쌓아놓은 다음에 안 읽어.
아, 저도 그래요, 저도.
그리고 심지어는 팔아. <laughs> 다시.
아, 그럴 수 있지. 읽을 자신이 없거나 흥미가 떨어지면 팔 수도 있죠.
근데 이게 원래는 읽는 인간이잖아요. 김동영의 읽는 인간인데 저는 원래 사는 인간으로 바꾸려고 했었어요. 저는 책 사는 걸 되게 좋아해서 안 읽고 사는 것만 너무 좋아해서.
네. 아, 근데 그것도 저는 너무 좋아요. 사는, 그, 그게 얼마나 좋아요?
네.
책을 산다는 게.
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음반을 모았고 지금은 사실 음반보다는 책을 사서 모으는 게 딱 해놓으면 기분 좋아.
음, 음. 얼마나 좋은데, 정말.
어. 최근에 아, 그러면 예. 그러면 예. 그 다음에 빨리 얘기해. 그 다음에 적독 적독 다음에 있는데 거기서 기억나는 책 사놓고선 안 읽은 책.
뭐, 어, 진짜 읽어야 되는데, 읽어야 되는데 라고, 그러니까 진짜 제가 적독 그 리스트는 너무 많은데, 그 중에서도 읽어야 되는데, 읽어야 되는데 하고 못 읽는 책이 일단은 그 유진목 시인의 디스옥타비아라는 책을 진짜 나오자마자 이제 들여놓고 읽으려고 계속 곁에는 두고 있는데 펼치지를 못하고 있고, 그리고, 어, 그리고 저기 얼마 전에 그것도 받았거든요.
음. 음.
선물 받았어요.
음.
그 소녀 시리즈, 그 뭐죠? 저기 남자를 증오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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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, 여자를 증오한 남자들 밀레니엄 그 시리즈 있잖아요.
아, 여자를 좋아하는, 어, 요. 그거 재밌는데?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이제 저 너무 읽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것도 지금 펼치지도 못하고 있고.
응. 음. 읽어주세요. 제가 좋아하는 그거.
아, 그 섬에 내가 있었네. 김영갑 작가님의 사진집이자 에세이집인데 이 책을 읽고 쓴 글을 그러면 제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. 배부르고 얄팍한 고민에 빠져 또 으스대고 있구나 스스로 깨닫게 될 때마다 나는 이 책을 본다. 평생을 제주를 담아내는데 헌신하고 마지막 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자신의 일을 사랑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진작가 김영갑 선생님의 사진집이자 에세이. 제주에 결국에 살게 된 것도 결국 시작은 이 책 때문이다. 제주에 아직 가보기 전 이 책을 알았고 정말 제주에 가면 그가 이토록 근사하게 담아낸 자연을 두 눈으로 볼 수 있을까 싶어 갔던 것이 나의 첫 번째 제주행이었다. 그 뒤로 몇 년을 제주에 갈 때마다 출석도장을 찍듯이 김영갑 갤러리에 들렀다. 제주 여기저기를 다니며 그것을 사진으로 담아보려고 노력해보다가 지금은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. 내 카메라가 고가가 아니기도 했지만 아무리 좋은 카메라를 가져도 절경을 사진 속으로 제대로 옮겨오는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제주도에 내려와서 금방 깨달았다.
그 일을 위해서 어떤 사진가는 자기 인생을 다 써버리고 아파 죽었다. 어떻게 자기 인생을 하나에 다 쓰지?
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근데, 근데 좀, 좀 그랬죠, 오늘.
아유, 제가 감사하죠. 왜?
다른, 다른 팟캐스트에 비해서 조금, 이 두 번째 출연이에요? 팟캐스트? 이 책 나오고?
네, 저 다른 팟캐스트는 안 가봐서 몰라요. 너무 좋은데 왜?
다른 데 가지마.
어?
뭐, 예를 들어서 뭐, 빨간 책방에서 부른다.
어.
그거 좋다고 그래요.
빨간 책방?
어.
가야지! <laughs> 무조건 가야지.
<laughs> 그냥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책방 yes 책방 yes 책방 yes 책방. Check it out.